자, when it comes to 하게 되면은 뭐뭐에 관한 한, 결정에 관한 한, 어떤 결정? 운동을 더 많이 하기로 결정. 여러분은 이런 목표를 세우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어떤 목표냐면 되게 비슷한 목표. 연습도 안 하고 마라톤 달리기로. 이상하잖아? 운동을 더 많이 하기로 하는 결심 자체는 좋은데 그거를 왜 연습도 안 하고 마라톤을 한다라고 부정적으로 비유를 했을까? 어찌됐거나 to 다음에 원형으로 가느냐, to 다음에 ing 동명사라고 하느냐. 자, 이렇게 질문하는 이유는 바로 similar 때문에 그래. 자, 밑으로. Similar가 유사한, 비슷한이라는 뜻은 다 알 테고 similar는 말이야, 필요하다면 이렇게 to와 결합이 돼. 다만 to와 결합하는 경우에는 to 이하를 반드시 이렇게 번역해야 돼. 뭐뭐와. 예를 들어 강아지와 유사한, 고양이와 유사한 느낌이 왔지? To 다음이 동사라면 이렇게 번역이 될 리가 없어. 명사니까 이런 번역이 나오고, 그럼 명사의 자리에 동사가 들어갈 때는 동사가 동명사 ing로 바뀌어야지. 그러니까 similar가 to하고 결합하게 되면 to가 나왔다고 여기에 동사를 집어넣을 때 원형으로 집어넣으면 큰일 난다는 얘기야. 그래서 to 플러스 원형이 아니라 to 플러스 ing로 문장이 구성이 돼야지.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자, 여러분이 이제 운동을 더 많이 하기로 결심했어. 예컨대 우리 아빠들이 그런데, 그러면 이제 무슨 결심을 하냐면 돈 주고 먼저 산다고. 체육관이나 헬스장 회원권, 예를 들어 육 개월짜리, 뭐 일 년짜리 거금을 들여가지고 운동복도 새로 사지? 그냥 집에 있는 거 좀 입으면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결심을 해. 한 시간씩 헬스장에서 매일매일 보내겠다. 글쎄, 아빠들은 아마 이럴 수는 있어. 하루나 이틀 정도는 그와 같은 결심에 stick to 고수할 수는 있어. 고수가 뭐야? 지킨다는 얘기잖아. 그 결심을 지킬 수는 있지만 하루나 이틀이 지나면 가능성 못해. 계속해서 충족시킬 수를 없단 말이야. 뭘 충족시킬 수 없나? 좀 전에 했던 그 다짐. 어떤 다짐을 했는데? 매일매일 체육관에서 한 시간씩 보내겠다는 그 다짐을 했지? 쉽게 말하면 하루 이틀 지나면 포기를 한다는 얘기야. 대부분의 아빠들이 그렇잖아. 자, 화살표 올렸니? To spend부터 문장 끝에 있는 everyday까지 써주면 돼.
자, 썼지? 자, 필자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이렇게 목표를 정하는데 목표가 처음부터 거창한 목표를 세우면 그 중간에 포기하게 된다는 얘기야. 그럼 목표를 이렇게 한번 세워볼까? 다짐을 하는데 처음부터 헬스장 뭐 육 개월 뭐 일 년 그런 <laughs> 회원권이 아니고 그냥 하루에 조깅 한 몇 분씩, 그냥 윗몸 일으키 몇 번 잠자기 전에 집에서. 목표가 되게 소박하지. 그러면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다시 말해서 성공을 할 가능성이 많아지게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목표를 소박하게 잡으면 이거는 성공으로 갈 수 있다라는 얘기지. 어때? 목표 거창 포기, 목표 소박 성공. 당연히 인과관계가 될 수가 없어. 대조관계가 돼야지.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자, 이 make란 동사 조심해서 봐. 다짐이라는 명사를 일단은 목적어로 볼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여기야. 왜 여기를 질문하나? 주어 다음에 똑같은 make라도 주어 다음에 똑같은 make라도 두 가지 가능성이 있거든. 얘가 사역일 가능성, 사역이 아닐 가능성. 사역이 맞다면 오형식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나와야 되지. 당연히 원형으로. 사역이 아니라면 오형식이 아니라 삼형식. 목적어까지는 똑같은데 여기에 목적격 보어가 나오면 안 돼. 목적격 보어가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는 당연히 동사 원형이 아니라 정반대 to부정사를 써가지고, 다시 to 부정사를 써가지고 이 to 부정사가 그냥 목적어를 꾸미는 구조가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make가 사역동사 오형식이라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원형을 집어넣느냐? make가 사형식이 아니라서 삼형식이라, 어, 사역이 아니라서 삼형식이라고 보고 목적격 보어가 아닌 to부정사를 쓰느냐? 어떻게 구분을 할까? 가장 손쉬운 구분은 해석이야. 여러분이 make를 사역동사로 쓰이고 한다면 반드시 시키다로 번역해야 돼.
주어는 목적어한테 동사 원형하도록 시킨다. 다시, 주어는 목적어한테 동사 원형을 하도록 시킨다. 이 해석이 자연스러우면 make는 사역이라서 오형식으로 보고 목적격 보어자리 원형. 근데 이 해석이 어색하면 그때 make는 사역이 아니야. 삼형식이라고 보고 여기는 목적격 보어의 자리가 아니라서 to부정사. 해석해보자고. 여러분은 다짐한테 조깅하러 나가라고 시킨다. <laughs> 다, 다시 여러분은 다짐한테 조깅하러 나가라고 시킨다. 야, 이게 말이 되냐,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목적어한테 동사원형 하도록 시킨다라는 번역이 부자연스럽다면 이거는 삼형식이야. 오형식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사역이 아니었다는 얘기지. 사역이 아니었다는 얘긴 여기가 목적격 보어가 아니기 때문에 동사 원형을 못 쓰고 to부정사를 가지고 목적어로 꾸며줘야 돼. 그럼 번역이 다시 돼야 돼. 여러분이 다짐한테 조깅하러 나가라고 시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은 조깅하러 나가겠다는 다짐을 한다. 그냥 그런 식으로. 이해됐냐, 무슨 말인가? 살짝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쌤한테 개인적으로 찾아와 보도록 하고, 어찌됐거나 그래서 필자는 아, 여기서 핵심은 습관을 만들 때는 처음부터 거창한 습관이 아니라 처음에는 소박한 습관을 만들라는 얘기지. 소박이 뭔데? 말 그대로 small, 작다는 얘기야. 그래야 장기적으로 성공한다는 얘기니까 중요성, 습관은 작게 시작하시라. 그래야 장기적으로 포기가 아니라 뭐가 된다? 성공하게 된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자, 이해됐으면 그 다음 질문으로 갈까?